아, 저건 진짜 일부러 저러는 거다. 진짜 내가 보고 있는 걸 아니까 일부러 저러는 거다. 진짜 내가 오랜만에 치킨을 먹어보려고 하는데
둥글둥글 왕감자 대흥단 감자 너무 커서 하나를 못 따먹겠죠. 예하 감자 감자 왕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.
돈 벌면 300만 개 산다고요? 300만 개면 3억이잖아. 그 돈 줄 거면 그냥 결혼하고 나한테 현찰로 주면 안 돼? 아, 돈 개 많은데 얼굴이 못생기면? 일단 저는 정말 아프리카에서 유명한 얼빠잖아요. 나 좀 섹시하게 생긴 거 좋아해. 그리고 나한테 무조건 젖었으면 좋겠어. 엠블랙의 이준, 김범, 박보검. 이게 고2 때예요. 이게 고2 때면 18살 때거든? 맞아. 여기 앞머리 꽉 채워졌지. 이마가 보이면 안 됐었어. 이마가 보이면 되게 촌스러운 앞머리였거든. 그리고 학교 들어갈 때 등하교 때만 교복이면 돼요. 그때 저희 한창 다닐 때 아베크롬비가 엄청 유행을 했었거든요. 자연갈색이라고 대들었냐고요? 저희 학교는 두발 자유였습니다. 통가발 쓰고 다녀도 뭘 안 했어요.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1학년 때는 여고 다니다가 2학년 때 부산에 있는 고등학교 남녀공학인데 거기로 전학을 갔다? 이제 미용과다 보니까 일진 언니들이 와가지고 다른 학교는 이러잖아. 야, 돈 있냐? 이러는데 우리 학교는 야, 분무기 있나? <laughs> 이러고 있어. 학교가 마산, 창원, 진해, 김해, 울산, 양산, 진짜 경주 이렇게 진짜 많이 다녔는데 기숙사가 없었어. 그래가지고 다 스쿨버스 타고 다 같이 학교를 다닌 거야. 지금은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인원이 진짜 많이 타니까 의자가 부족해가지고 제비뽑기를 하는데 축이라고 뽑는 게 있어. 축은 뭐냐면은 가운데 통로에 앉아서 학교를 가는 거야. 진짜 위험하죠. 안전벨트도 없는데. 1학년은 의자를 절대 못 넘겨. 이렇게 90도로 이러고 있는 거야. 잠도 자면 안 됐어. 선배들이 그렇게 무서웠어. 근데 나는 이제 2학년이잖아. 얼만큼 꺾을 수 있냐면은 45도 꺾을 수 있는 거야. 이 정도. 근데 내가 이제 학기 초에 교복이 있잖아. 그냥 학교 밑에 그 가게만 우리 학교 교복을 파는 가게가 있었어. 딱 하나였어. 근데 우리가 갑자기 학기 중에 전학을 간 거여서 친구랑 같이 둘이 전학을 갔거든. 우리 엄마 차 타고. 노란색에 남색 마이에 회색 치마였는데 되게 이뻤어. 다 지나다니면 드라마에 나오는 그런 교복인 줄 알고 막 다 쳐다보고 진짜 이뻐가지고 그랬는데 이제 교복사가 문을 닫아가지고 그걸 입고 한 일주일을 다녔어요. 그러니까 눈에 당연히 띄겠지. 남자애들이 막 우리 반에 구경 오고 처음에 화장을 엄청 잘한 되게 이쁜 언니였어. 창원통 이런 거였어. 그래가지고 학교 다니고 이러니까 되게 눈꼴 시려웠나 봐요.
나한테 마 니는 내 앞에 앉아라 딱 이러더니 내 머리 위에 흙이 떨어져서 보잖아? 그러면 상황 그 언니가 내 뒤에서 의자 발 이렇게 올려가지고 머리에 흙이 떨어지고 그랬었다? 학교를 가는데 그 언니가 가방을 나한테 바꾸재. 근데 그 언니 가방도 뉴발란스였는데 나는 신상이었고 그 언니는 허옇게 때가 다 타있는데 그걸 나보고 바꾸재. 근데 어떻게 바꿔야지. 그러고 이제 내가 그 병신 같은 가방을 들고 2주를 학교를 다녔어. 스쿨버스에서 마주칠 때마다 가방이 점점 더러워지는 게 눈에 보이는 거야. 언니한테 언니 오늘 가방 돌려주시면 안 돼요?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랬더니 그 언니가 학교 끝날 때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그날 체육대회였거든요? 근데 그 언니가 가방을 메고 달리기를 하다가 넘어져서 흙밭에서 구르는 거야. 미친. 진짜 내가 아 저건 진짜 일부러 저러는 거다. 진짜 내가 보고 있는 걸 아니까 일부러 저러는 거다. 그날 마침 거짓말처럼 소나기가 쏟아졌어요. 학교 시간에. 그래가지고 내가 있잖아 바보 병신같이 내 마이로 그 가방을 이렇게 덮고, 근데 버스 도착하니까 그 언니는 내 가방을 어떻게 하고 온 줄 아세요? 그 흙 묻은 가방을 머리에 쓰고 왔더라고. 왜냐면 내 건 신상이잖아. 크잖아. 큰 가방이 유행했잖아. 그걸 머리에 쓰고 달려서 내려온 거야. 체육대회 해가지고 흙에 다 절어있는 그 가방을 비를 받았다 생각해봐. 진흙이 그 먼지랑 겉에는 진흙이 있지 안에는 담배재가 개 절어있지. 이러니까 진짜 가방을 던지듯이 주는데 내 물건 담기도 싫은 거야. 엄마가 사준 건데 엄마가 그 가방 상태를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 내가 집에서 진짜 엉엉 울면서 진짜 열심히 솔로 그거를 막 이렇게 씻은 거야. 내가 엄청 울고 있으니까 엄마가 백화점에서 르꼬크 메신저백 좋은 거 사서 내가 다음날 그거를 메고 갔더니 그 언니가 또 빌려달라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제 사서 안 돼요 이렇게 하고 교실 가서 내가 뭐 했는지 아나? 메신저백은요 겉에 일자로 큰 지퍼가 있잖아요. 거기 안에 열어가지고 매직으로 김하현 이렇게 이름 썼어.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언니는 나한테 그랬던 거 생각도 안 날걸? 잘 먹겠습니다. 진로손님 감사하고요.
진로손님 별풍선 1415개 나이콩.
감사하다는 거 취소. 아 너무하냐. 아 너무해. 눈앞에 두지고 왜 먹질 못하니?
콩, 서기님 별풍선 1414개 나이콩. 충전이 늦었네요.
짜라랑 라라랑. 그래가지고 앞머리가 어디부터 했었는지 아나? 여기부터 이렇게 내려왔었다. 여기서 다 내려가지고. 볼만하죠? 그쵸? 괜찮죠? 얼짱하고 제 본명 치시면 나와요. 그리고 이제 누나 본명이 뭔데요? 이런 애들 꼭 있겠지. 안 알려줘.